자, 등식 이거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그랬어. 자, 중요한 단서가 있어. 밑줄 쳐야지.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밑줄 치시고요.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우리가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뭐 할 수 있어? 세 가지가 있지. 첫 번째 뭐야? 계수비교법. 두 번째 수치대입법. 세 번째 같은 꼴이면 조립제법이다라고 알려줬어. 그지? 비록 책에는 계수비교법과 뭐 수치대입법 두 개밖에 없지만 니네는 세 개다라고 공부해 주는 게 좋아요. 지금 뭐 해주는 게 니네가 좋냐라고 생각을 해봐. 뭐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대입을 해도 좋겠지만 내가 볼 때는 계수 비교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전개합니다. X제곱이고, 자, 이렇게 하면 얼마야? bx제곱이지, 그지? 자, 그냥 노가다 한 번만 뛸게. 아, 내가 별로 뭐 좋아하는 방법은 아닌데 그냥 여러분들 위해서 노가다 한번 뛰겠습니다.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해가 된 사람은 요 줄은 좀 생략해달라 이런 얘기야. 그럼 x세제곱에다가, 자, x제곱의 계수가 얼마? b 빼기 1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건 마이너스 묶어주면 좋겠네요. b 플러스 c 플러스 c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다 됐네, 여기. 아하, 2차 계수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0이고요. 1차 계수는 얼마야? 마이너스 a가 되겠고, 그지? 자, 마지막 얘가 얼마야? 3. 이렇게 하면 되겠네. 다 됐네. 따라서 여기 보니까 b는 얼마예요? 1. C는 얼마예요?
4.
그럼 a는 얼마냐면 b랑 c를 더하면 되는데 b, c 더하면 얼마? 4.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가 되지? 8. 이렇게 된다. 자, 이번에 여기입니다. 2번을 봤더니, 자, 이번에 뭐야? x, y에 대한 항등식이래. 맞아? 그럼 우리가 x, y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된다. 그지? 그럼 이렇게 정리해주면 ax 마이너스, 플러스 ay 플러스 2b, 너는 부르지 마. 자꾸 헷갈릴 것 같아, 내가. <laughs> by는 2x 플러스 얼마? 그렇죠. 자, 그럼 여기 예쁘게 묶을 수 있겠어? x끼리 묶으면 a 마이너스 2bx. 됐냐? y로 묶으면 a 플러스 by는 2x 플러스 5y. 자, 미정계수입니다. 지금은 뭘로 비교하는 게 좋아 보여요? 계수 비교법이 좋겠죠? 누가 봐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얼마란 얘기야, 얘들아? 2. 얘가 얼마란 얘기야? 5. 쟤도 따라가면 안 되는데, 오빠 따라가면 안 돼. 나 헷갈려, 자꾸 그러면. 울지 말고. 얘가 얼마라고? 2. 그렇지? A 플러스 B가 얼마라고? 옳지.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3B가, 그렇지. 그러면 따라서 A는 B는 하고 구할 수 있는데 B가 1. B가 1이니까 A는 얼마예요? 아이고, A에서 B를 빼랍니다. 그치.
자, 임의의 실수 PQ에 대해서 연산 예를 이걸로 정의하래. 한번 끊어주시고요. 어떻게 정의했어? 앞에 거 뒤에 거를 곱해서 더하기 뒤에 거 한 번 더했네요. 그죠? 자, 그럼 또 한 번 해보자. 자, 요겁니다. 요거 불러봐. 앞에 거 뒤에 거를 곱하고 뒤에 거 한 번 더 더했고요. 자, 빼기니까 바로 여기 앞에 거 뒤에 거 곱해. Bx 플러스, 그렇지. 걔가 한 번 더 앞에 거 뒤에 걸 곱하고 뒤에 거 한 번을 더했어. 됐냐? 자, 요 정도 좀 빨리 해도 되죠? 여기 x로 묶으면 a 빼기 bx. 괜찮을까? 야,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한 번 더 묶어야죠. 지우개 어디 갔어? 네, 미안해. 한 번 더. A 빼기 b, 그 다음에 플러스 1까지 묶어야죠. 그죠? 그 다음 빼기 얼마? B는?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겠네. 다 됐네. 그러면 얘가 얼마라는 거야? 얘가 얼마라는 거야? 3. 그럼 b가 얼마라는 거니? 그렇지, b가 마이너스 3이고 a 빼기 b 더하기 1이 얼마? 3이다 이런 얘기네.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b 집어넣으면 얼마고? 4인가요? 그래서 a 얼마예요? 자, a랑 b를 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자, 등식 요놈이 성립할 때 그랬습니다. 또 항등식이죠? 상수 ab에 대해서 a 곱하기 b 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간다. 자, 우리 선생님이 알려줬어. 항상 이렇게 나머지가 있는 것들을 웬만하면 넘겨주는 게 좋단 말이지. 그지? 넘기는 게 깔끔해요. 자, 넘겨볼까? X세제곱 플러스 5 빼기 bx. 너무 빨랐나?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b인데 괜찮아요? 예, 플러스 오케이. 그놈이 얼마라고? X제곱 x 이렇게. 괜찮니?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좌변이 몇 차입니까? 오케이. 자, 이건 여기는 몇 차예요? 그러면 우리가 QX가 몇 차라는 걸 알아? 1차라는 걸 아니까 꼭 뭐 이렇게 안 풀어도 되지만 요게 제일 쉽거든요. 얘가 1차니까 만들면 돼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 그러니까 x제곱에 얼마 곱하면 돼? X를 곱하면 되지. 그지? 자, 여기는 니네가 이제 선택을 하면 돼. 얼마를 곱하면 얘가 돼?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또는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저는 요게 조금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런 사람은 과감하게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C 이렇게 하나 문자 만들어 오시면 돼요. 귀찮으면. 그래서 무슨 말인지? 오히려 사실 지금 이게 더 깔끔할 것 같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자 이러니 x제곱이고요. 간다. 이렇게 하면 cx제곱, 이렇게 하면 x제곱. 괜찮아? 자, 1차. 이렇게 하면 cx, 이렇게 하면 됐니? 자, 지금 한 게 혹시 이해 안 되는 사람은 다 정리하면 되잖아. 그지? 네, 근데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갑니다. 일단 얘는 얼마냐면 x제곱의 계수가 0이네요. 자, 그럼 요 놈은 얼마죠? 5 빼기 b가 되겠고요. 요 놈은 뭐가 되죠? A 빼기 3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c는 얼마야? 마이너스 1 되고요. 자, c가 마이너스 1이니까 5 빼기 b가 마이너스 2가 돼서 b는 얼마야? 7 되겠네요. 그죠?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아이고 a 빼기 3은 마이너스 c니까 얼마지? 1. 그래서 a는 얼마예요? 4. 그래서 a와 b를 곱하니까 얼마다? 28이다. 이렇게.